마닐라에 나갔잖아요. 그 타짜 형들이랑 같이. 그 다음에 한국으로 안 돌아와요. 단 한 번도. 이제 마닐라에서 시름시름 하다가 렌즈 형이 클락으로 올라가요. 왜? 클락에 정말 보고 싶은 사람 두 명이 와 있었어요. 누구냐? 40년 동안 골프 치시는 어머니. 몇 살? 80살입니다. 아이 골프 에이 뭐 짝대기나 휘둘리겠어요. 이 자식이 임마 싱글 쳐 이 새끼야. 확 콧방망이를 이러는 어머니. 미모사 골프장 앞에 17번 홀 앞에 빌라에 사십니다. 엄마가 야, 나 한국 싫어. 그냥 여기서 아빠도 없고 나 그냥 여기서 골프나 치고 슬롯머신 조그만 거나 돌리면서 나 여기서 여생을 보낼 거야. 그리고 들어오셨어요. 어머니가 클락으로. 동생은 왜 들어왔을 것 같습니까, 형님들? 아니, 오렌지 뭔데, 씨. 아버지 피는 똑같이 받았는데, 형이 뭘 해서 돈을 그렇게 버는 거야? 뭐, 어? 형 뭐 했다고? 환전? 카지노? 하하, 그래? 뭐 형이 돈 많이 벌었으니까 그때 뭐 우리도 시원하게 해줬는데 인정해줄게. 근데 지금은 뭐야, 형? 형 도박으로 더 망가졌잖아. 여기서 도박하고 빚만 지고 돈 10원도 없잖아. 아, 뭐 나는 도박을 안 하니까 난 성공할 수 있어. 하면서 렌지 형이 데리고 그 달러 이렇게 해갖고 왔다 갔다 하던 게 이 동생의 처남이야. 사돈이잖아. 렌지 형한테는. 동생의 처남을 렌지 형이 일을 가르쳤었잖아요. 동생이 야 처남, 어이씨 형이 하던 거 우리 같이 한번 해보자. 니 기술하고 내 자본력하고 나 우린 도박도 안 하니까 될 것 같다. 일머린 처남이 다 알아. 야 돈만 벌자. 어? 너는 달러만 계속 조달해와. 그리고 와서 참 집안이 쑥대밭이 됩니다. 쑥대밭이 돼. 한국 회사는 잘 굴러가요. 그냥 우리나라에 두 개밖에 없는 회사야. 그래서 계속 내수 제품이라 계속 쓰는 거야. 늙어 죽을 때까지 그 종목이 없어지지 않는 한 죽을 때까지 그냥 다른 애들이 이게 안 되니까 들어올 생각을 안 해. 또 워낙 탄탄하게 두 회사가 자리를 잡고 있어서. 그래서 이제 이거는 잘 굴러가니까 30억을 여차저차 해갖고 만들어 와서 빌라 사업을 또 벌입니다. 렌지형 동생이 술집도 하고 환전도 하고. 왜 하필 클락이고 정상적인 사람이 필리핀에서 사업을 하냐. 한국에서 그냥 뭘 하든지 하지. 제주도에 그때 당시에 땅만 사놨어도 지금 몇백억이었겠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. 렌지 형이 한참 잘 나갈 때 동생이 자주 들어왔어. 여기에서 오라오라 병에 걸려버리셨습니다. 마닐라 JTB, 클락 JTB, KTB 이런 데 다니면서 그냥 동생이 오라오라 병에 쫙 걸린 거예요. 하하.
하하, 원숭이한테 좀 비유가 좀 적절치 않지만 원숭이한테 딸딸이 치는 법을 알려주면 어떻게 된다고요? 매일 그냥 이거 자꾸 흔들다가 원숭이 말라 죽어요. 예. 원숭이한테 자위를 알려주면 그런답니다. 그냥 샌님이고 모범생인데 클락에 맛을 봐버린 거예요. 이 형이. 외국에서 사업한다는 거. 그게 쉬워요? 쉽냐고요? 외국에서 사업하시는 분들 저는 존경합니다. 성공하신 분들은 정말 낙타가 바늘구멍 통과하는 그런 길을 찾아가신 거고, 이 동생이 한국에서 사업하고 접대하고 뭐 이런 사람들, 민간인들 만났잖아요. 사업하는 아주 정상적인 사람들. 그런데 말입니다. 필리핀이나 외국에서 사업을 해. 특히나 또 필리핀을 비하하는 건 아닙니다만 비율이 많아요. 귀신들이에요. 귀신들. 필리핀에서 있으면, 저 20년 전에 필리핀 이민 갈 뻔했는데 그래요. 야, 철봉아, 저 새끼 너한테 뭐라고 뭐라고 안 그랬냐? 아, 그랬어요. 저 새끼 사기꾼 새끼야. 저 새끼 말 들으면 큰일 나니까 저 새끼 말 믿지 말고 내 말만 들어. 알았지? 형님 감사합니다. 야, 철봉아, 얘가 저 새끼가, 철봉아 일로 와봐. 얘 저 새끼가 제가 너한테 나 조심하라고 안 그러지? 어떻게? 야, 저 새끼 이게 수법이 완전 개쓰레기 새끼 사기꾼이거든. 네가 누구 말을 듣든지 네가 알아서 할 일인데 저 새끼는 멀리해. 완전 나쁜 새끼야. 이런 식으로 계속 이제 빠삐용 드린 거예요. 한국에서 누가 온다 그러면 빨대를 바로 꽂아요. 어스레기 환전업자들, 낙지파 보스 낙지도 이 어스레기 애들한테 걸렸잖아요. 그때 처음 와갖고 필리핀 빠삐용들 카지노 귀신들한테 빨대 꽂혔잖아요. 뺑 나간 걸로 못 받아 얘네한텐. 그러니까 이제 그 빠삐용들한테 걸려갖고 그 당시에 클락에서 렌지형 동생 있잖아요. 렌지형 동생 돈은 먼저 보는 놈이 임자 찜 왜 어수룩하거든. 아무것도 몰라. 빌라 사업한다고 갖고 갔어요, 돈을. 누가? 그 건설업자가 4천만 페소 10억을 갖고 갔대. 저 땅 쫙 해갖고 뭐 영어로 다 써갖고 뭐 부동산 가갖고 계약 다 하고 그래. 필리핀은 임대잖아. 땅이 임대야. 예. 근데 샀대. 그런 줄 아는 거지. 왔다 갔다만 했으니까. 그냥 뭐 한다고 갖고 가, 뭐 한다고 갖고 가, 환전한다고 갖고 가. 그래갖고 오자마자 그냥 와서 마신 게 더 수두룩합니다. 그 이제 왔어요. 어머니하고 이 동생이 이미 이렇게 하고 있어. 와서 하하 가서 장부를 봤더니 30억 갖고 온 거 중에 한 3, 4억 건지겠더래요. 그나마 건달들은 렌지형 동생이라고 소문이 나니까 건달들, 필리핀에서 생활하는 애들, 뭐 오래된 업자들은 단 한 명도 렌지형 동생인 거 알고 빨대를 안 꽂았대요. 사기도 안 치고. 그런데 다른 애들 빠삐 형들, 아 렌지 간도 빼먹을 판인데 렌지 동생님은 야 싱싱하네, 간이 싱싱해, 막 빼먹는 거죠. 막 빼먹어요. 그 빌라 사업 렌지 형이 수습하러 갔더니 잔금을 안 줬어. 4천만 페소를 줬는데 잔금을 안 줘갖고 짓다가 뼈다구만 올라가 있어. 내장재랑 이런 거 다 해야 되는. 거기에 클럽도 뭐 한다 그랬는데 이거 다 맞지. 다 완전히 걸레가 됐지. 그 와중에 어떻게든 이제 정리를 해줬죠. 받을 거 받고 30억 중에 한 3, 4억 건져갖고 갔다 그러시더라고요. 철수했어요. 렌지형 동생도 짧고 굵게 철수를 하고, 어머니는 이제 미모사 골프장 회원권 엄마가 하나 사고 이모가 하나 사고 빌라도 거의 뭐 사다시피 해갖고 임대를 하셔갖고 유유자적 어머니는 이제 노후를 클락에 있는 미모사 골프장 빌라에서 지금도 보내고 계십니다. 세월은 흘러가고 카지노 사업이 이제 프로그램도 안 돼. 대형 카지노들이 하나 둘 들어와. 이 카지노 쪽은 쳐다보기도 싫어요. 렌지 형도. 이 갈 데도 없어. 근데 이제 앙겔레스에서 이제 동생 보내놓고 뭐 동생 건네주고 나머지 짜투리 돈으로 또 뭘 좀 하고 계셨는데 이민국 직원한테서 친해요. 막역해졌어요. 왜? 클락에 있을 때 이걸 워낙에 많이 해놔갖고 그냥 이민국 직원이 연락이 온 거예요. 미리. 야, 렌지. 영어지요. 예, Hey, Mr. 렌지. 너 앙헬레스 don't come. 예, cannot, cannot. 너 인터폴 적색 수배 돼 있으니까 앙헬레스에 오지 마. 너 오면 우리 피곤해지고 널 잡아야 되니까 제발 클락에는 오지 말아라. 앙겔레스에는. 렌지 형이 아닐라 도저히 못 있겠어요. 엄마도 와 계신데. 이제 야, 너 이 새끼 내가 지금 20년을 여기 앙헬레스에서 살면서 내 뿌린 돈이 얼마고 이 새끼야. 쌓은 인맥이 시장이랑 막 경찰서장 이민국 직원들이 싹 다 막 내가 싹 다 막 다 해놨는데 이 새끼. 렌지 형 생각에는 그때 당시에 인터폴 적색 수배 나쁜 짓을 많이 하던 시기라고 했잖아요. 한국에서 정캐 투자를 받은 뭐 요런 거 한두 개밖에 없었는데 그거 사기가 아니거든? 뭔 적색 수배야 이 씨부레. 내가 뭐 사람 때린 적도 없고 사람 상하게 한 적도 없고 뭐 씨, 뭐라는 거야 이 새끼들아. 그러면서 힘이 다 빠졌잖아요. 나이도 들고 세상은 돈이 전부예요. 특히나 카지노 바닥에서는 돈이 전부고 이랬는데 렌즈 형 돈이 말랐잖아요. 이 꽃 줄기가 시들시들 해갖고 줄기 마르고 뿌리까지 다 말랐잖아요. 이제 더 햇볕에 바짝 말리면은 툭 하면은 부서질 정도, 그 정도밖에 안 된 거예요. 그나마 이제 계속 그 필리핀에 있는 와이프 쪽에서 렌즈 형이 미리 해준 거에서 돈이 계속 조금 조금씩은 나오고 있어요. 생활할 정도로.
이빨 빠진 숫사자가 된 느낌? 무리에서 이제 쫓겨나요. 혼자 야생 생활을 해. 그냥 쟤네는 무리 지어서 뭐 공동으로 사냥도 하고 그런데 렌즈 형은 이제 주변에 아무도 안 남아 있는 거예요. 혼자 그냥 발 터벅터벅 후원을 이렇게 걸어 다니는 거예요. 야, 엊그저께만 해도 진짜로 갈귀 휘날리면서 그냥 조랑말도 잡고 시부레 뭐도 잡고, 응? 다 뜯어먹고 그랬는데 이게 엊그저께 같은데 내 인생이 어쩌다 이렇게 됐냐. 그런데 말입니다. 여기에서 이제 그때가 엊그저께 같아요. 근데 뭐 렌즈 형이 아직도 그냥 뭐 있어. 그냥 아유 이거 꼬꾸라지면은 죽어야 돼. 남자는 자신감이 아직 있었어. 돈이 말랐지. 야, 돈이 죽었지 내가 죽었어. 나 렌즈야. 오렌지. 어? 태도 렌즈야. 두테른지야. 두테른지 내가. 그러면서 이제 렌즈 형이 야 그래도 내가 앙헬에서 뿌린 돈이 얼만데 이렇게 이제 뭐 필리핀에서 무슨 일이야 있겠냐. 다 인맥 통하고 처세 되고 다 해결되니까 애들 막 삐꾸탄에도 집어넣고 뭐 막 어디 보내버리고 그러던 시절이 엊그저께인데 이쪽 일을 하다 보면 이제 크게 하다 보면 도처에 적들이 있어요. 온 사방에 적군들이 깔려 있는 거예요. 렌즈 형 쓰러질 때만, 렌즈 형 이빨 빠질 때만, 호랑이 이빨 빠질 때, 발톱 빠질 때만 기다리고 있던 애들. 왜? 저거 없어져야 내가 가서 그 자리 꿰차고 먹거든. 렌즈 형이 적이 많았어요. 예. 앙헬에 올라갔어요. 올라오지 말라 그랬는데 올라가갖고 이제 있던 거 환전소에서 환전을 딱 해서 그 머니 체인저에서 환전을 해갖고 나오는데, 하하, 필리핀 경찰 7명, 한국 영사 1명, 토탈 8명이서 삥 둘러쌉니다. 원래 마닐라가 대사관이 있고 클락에 파견 나와 있는 영사인데 처음 보는 놈이었대요. 그래 이제 허, 뭐예요? 뭐 하는 거예요? 오렌지 심 아저씨죠? 아, 왜요? 경찰서로 일단 가시지요. 아, 그래? 가! 가자! 앞장서서 갑니다. 먼저 앞장서서 가요. 그러면서 앙헬레스 경찰서로 가서 바로 서장실로 먼저 들어갑니다. 야! 아이, 꾸야, 이 뭐야? 아, 쪽팔리게. 아빠 내보내. 저 뭐 하는 거야? 이 서장이 태권도 가리키면서 호영호재했던 대령 있잖아요. 그 양반이 이제 앙헬레스 경찰서장까지 된 거예요. 시장 만날 때 아버지 에스코트까지 다 해줬던 그 서장인 거예요. 야, 렌지야. 야, 렌지야. 아, 내 면도 있으니까. 야, 영사도 있고 저 이민국 직원들 7명씩이나 나와갖고 있는데 12시까지만 기다리자. 마닐라 이민국 애들 떠서 여기까지 온다는데 출발했대. 근데 내 장담하건대 12시까지 여기 꼬린 못하거든. 앙헬레스 우리 경찰서에. 그러면 내가 얘네 볼 때도 야, 뭔 소리야. 12시까지 붙잡고 있었는데 니네가 안 왔는데 여기에선 혐의도 없는데 니네 말 듣고 계속 붙잡고 있을 수가 없잖아. 그래서 보내줬어.
라고. 우리도 명분이 있어야 될 거 아니냐. 어? 야, 그리고 막 외국인 그렇게 여기서 죄 없는데, 어? 그렇게 오래 잡아두면 안 돼. 그 complain 걸리면 우리 또 큰일 나. 하고 내보내줄 테니까 12시까지만 있어. 알았지, 렌지야? 아, 자, 자, 담배 꾸야. 담배 하나 줘라. 서장실에 담배 하나 피고 있는데 시간이 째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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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요. 아, 11시 50분입니다. 봉고차 한 대가 <laughs> 도착을 합니다. 이민국 직원 6명이서 내려요. 얘는 필리핀 이민국에서 온 애들이에요. 좆됐지요? 예, 좆됐어요. 안 가려고 이제 버티면서 난동을 피웁니다. 난동을 피워. 야, 씨, 뭐 하는 거야? 니네, 내가 이 새끼들아, 무슨 제목이야? 뭔 인터폴 적색수배 같은 개소리들 하고 자빠, 야, 갖고 와봐. 아, 난동을 피우지요. 왜 잡혀가면 좆되니까. 이민국 직원이 렌지형 앞에다가 이런 종이 한 장을 이렇게 들이밉니다. 이렇게. 야, 봐. 렌지형 제목이 적혀있는 <laughs> 종이 쪼가리인데 맨 윗줄에 1번으로 써있는 단어가 눈에 확 들어오더래요. Face robbery. 영어 face robbery. 무슨 뜻이냐? Face robbery가 맨 위에 써있고 그 밑으로 죄목이 7개가 줄줄줄줄줄줄 total 8개의 죄목으로 한국에서 기소 중지가 떨어져 있어요. 2017년입니다. 이날이 2017년 11월 26일이에요. 렌지 형은 어느새 40대 후반이 돼 있습니다. 죽을 때까지 잊지 못하는 날 2017년 11월 26일 날 face robbery 특수강도랍니다. 특수강도. <laughs> 그래서 결국 그 8가지 죄목으로 꼬린이 돼요. 어디로 꼬린이 되느냐? 비쿠탄, 삐쿠탄이라고 외국인 수용소입니다. 살인, 방화, 납치, 강간 모든 강력범들 또 모든 외국인 범죄자들 우선 가둬놓는 그 교도소는 아니에요. 삐쿠탄 외국인 수용소입니다. 2017년 11월 26일 날 삐쿠탄 수용소로 꼬린이 되면서 오늘 썰은 여기까지. 네. 감사합니다, 형님들.